네? 그냥 페스트리.
더러워. 바퀴벌레.
전혀 상쾌한 냄새가 나지 않고. 그러나 봐.
간다. 간다, 간다. 저희는 일단 호스텔에 나왔고요. 오늘 버스를 타고 함피를 갈 수 있을지, 함피에 도착해도 숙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. <laughs>
어떻게든 방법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면 다 흘러가지더라.
그러니까. 그게 중요한 거야.
그냥 우리 오늘 함피에 가고 싶으니까 그냥 가는 거지 뭐.
맞아. <laughs> 아, 저희는 파나지 버스터미널에 도착했고요.
저 안에 들어가 보자.
저거.
왜 아무도 없지?
진짜. 원래 북적북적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그래, 원래 버스 카운터라는.
아까 나는
Can we get upper seat? Yeah, two? Yeah, today.
표가 있었습니다. 갈 수 있습니다. 먹어야지.
우리가 제일 많은데 여기.
저녁을 안 먹었는데.
돼지로. 아저씨 나를 새거 주는데? 안에서.
아니.
우와. Thank you. 신문에 싸서 실로 묶었어. 나 실로 묶어주는 게 너무 웃겨.
맞아.
내가 또 실을 또 되게 오랜만에 보네.
신문지에 싸주는 것도 진짜.
저 안에서 꺼내준 이유가 따뜻한 걸 주려고. 역시 인도 음식이라 안에 뭔가 매운 게 있다. 저 집에 egg patty가 있어. 다음에 egg patty 먹어야겠어. 화장실 어때?
더러워. 바퀴벌레.
<laughs> 제대로 쓰고는 왔나?
물 이름 봤지. 그리고 난 버스가 더 심히 걱정되었어.
아니 왜 인도 기차보다 인도 슬리퍼 버스 타는데 이렇게 긴장이 되지?
왜?
<laughs> 몰라, 뭔가 너무 안 좋은 소문을 많이 들어가지고.
맞아.
일단 나는 바퀴벌레도 안 나왔으면 좋겠지만 제발 빈대가 없었으면 좋겠고
맞아.
그냥 잘 굴러갔으면 좋겠다.
되게 넓다. 마치 호스텔 같은데?
Sorry.
이거 21번. 아, these two?
아, 오케이.
Together? 아, 오케이. 이렇게 같이 자면서 다른 슬리핑 버스 나 처음이네. 우리 너무 다정하게 가야 하잖아.
이게 너무 낭만적이다.
너무 낭만적인데? <laughs> 아, 조금 부담스러운데.
그래도 바퀴벌레 나오면 내 옆에 누군가 있군.
근데 이거 만약에 그러면 따로따로 끊어서 만약 인도 사람이랑 같이 타야 되면 어떻게 돼?
내 말이 이거 그냥 모르는 사람 두 명이서 여기 같이 하면 어떡해.
어떻게 되는 거야?
베개 상태가 영. 저 침자국 뭔데?
뒤집어 쓰면 돼.
Another 침자국?
어허.
<laughs>
나 너무 섭섭하니까 이걸 밑에 깔겠어. 전혀 상쾌한 냄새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.
그래 보입니다.
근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베트남 슬리핑 버스보다 누울 수 있잖아, 완전히.
왜? 아, 맞아.
베트남 슬리핑 버스는 그게 완전히 못 눕기 때문에 은근 또 허리가 아픈데 이거는 진짜로 그냥 호스텔이 움직이는 없어.
맞아.
이거 밑에 깔아줄까?
이거 뭐지? 캡슐 호텔 같은.
왜 같은 캡슐에 우리 같이 들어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.
2인용 캡슐 호텔.
저희는 이 캡슐에 들어왔고요. 이 좁은 곳에 얘랑 열 몇 시간을 있어야 한다니 정말 상큼하네요.
아, 더워.
<laughs> 진짜 더워 보여, 네 얼굴이.
빨간 맛. 빨간 맛. 궁금해. 아니. <laughs>
인도 사람이 보다가 진짜 비웃을 것 같아. <laughs> 뭐지 저 미친 애는 이러면서. 생각보다 굉장히 편합니다. 이렇게 다 두 다리를 뻗고 누울 수 있어가지고 쾌적함을 전혀 따지지 않는 분이시라면 만사 오케이. 하지만 쾌적함을 따지시는 분이라면 타지 않기를 바라며 <laughs> 저희는 쾌적함을 이제 옛날에 갖다 버린 지 오래기 때문에 이 정도 뭐 <laughs> 그냥 가는 거지.
맞아.
내 옆에 누우렴. 아, 간다 간다.
너무, 너무 눕기 싫은데요.
가만 가만.
어? 어?
옆에 이렇게 창문 열어놓고 가는 거 굉장히 낭만적인데.
맞아. 맞아.
오.
오, 간다. 간다. 간다, 간다. 뿅 간다.
자, 이제 출발했으니 간이 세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클렌징 티슈.
아, 그거? 뭘.
번들거리는 기름을 닦아주세요. 닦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.
나도 하나 써도 됩니까? 이렇게 세수를 하고요.
자, 이렇게 얼굴을 깨끗이 씻었으면 남은 걸로 손도 씻어주시고요.
<laughs>
항상 손을 깨끗이.
발도 좀 씻고.
야, 발을 좀 씻어야 돼, 진짜.
진짜 더러운데? 이거는 이제 너무 더러우니까 <laughs> 보여주지 말자.
어! 잠깐만. 너무 더러워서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너무 더러운 애들 같다. 바이바이.
<laughs> 바이.
저희 한국에선 깨끗해요.
야, 누워서 가니까 좋다. 슬슬 잠 오는데.
잘 자.